아, 자, 오늘은 토레스 테일게이트를 어, 신제품을 만든 지 오래됐는데 <clears throat> 촬영을 오늘 처음 하러 왔어요. 아, 설명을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음, 약간 둥그스름하게 생긴 차종이다 보니까 약간씩 여기가 이제 뜨기는 떠요. 근데 떠도 자석으로 다 이렇게 붙어 있죠. 붙어 있다 보니까 약간 손을 좀 더 대야 될 것 같긴 한데, 음, 아무튼 뭐 잘 맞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어, 지금 망사는 말려 있죠. 방충망, 예, 말아놓은 상태고, 이제 우레탄과 블랙 원단, 블랙 코팅 원단은 안에 이제 같이 엮여 있는 상황이에요. 보시면 혼자 촬영하려니까 이게 손이 많이 가는데, 지퍼가 따로 있어요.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으니까 안에서 지퍼를 열고 이렇게 우레탄 좀 바깥 풍경을 보고 싶다 그러면 안에서 말아가지고 올리시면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